댄스. 춤 잘 추면 선물 나갑니다. 선물. 그 사람을 가운데로 넣으세요. 댄스. 시작. 좋아요. 가운데 춤춰야 돼, 춤춰야 돼. 안 되네. 두 명, 두 명, 두 명. 다 맞췄어요, 두 명. 두 명. 지금 두 명이 처음에 제가 절대로 헤어지지 않는다고 한 사람하고 똑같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 아, 이 탈락, 이 탈락 내려가. 이 내려가, 이 내려가, 이 내려가, 이 내려가. 다시, 다시, 다시. 음악 다시. 멈췄어. 멈췄어, 음악이. 이 나가. 이 내려가. 이 내려가. 음악, 잘 돼야 돼, 음악을. 멈췄어. 아, 내려가, 내려가. 가만히, 오. 가져가세요. 1등, 1등. 아이고, 포기하시면 되나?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3조는 무조건 빨갛게 만들어야 돼요. 2조는 무조건 파랗게 만들어야 되고. 시작! 두 박자로 치면 안 되지! 두 박자로 치면 안 되지! 두 박자로 치면 안 되지! 아니, 손으로 치면 안 돼.
딱지 따먹기 할 때 사나이가 내 것을 치려고 할 때 가슴이 조마조마한다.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여기만.
딱지가 홀딱 넘어갈 때 나는 내가 넘어가는 것 같다.
지금 손 좀 하나 이겨보려고. 진짜 이겼다 이러다가.
딱지 따먹기 할 때 사나이가 내 것을 치려고 할 때 가슴이 조마조마한다.
이거 나도 그냥 집에 갈까요? 5초, 4초, 3초, 2초, 1초, 그만!
딱지가 홀딱 넘어갈 때 나는 내가 넘어가는 것 같다.
파란색!
나는 내가
시작!
오, 1, 2등, 1, 3조 꼴찌. 아, 꼴찌야, 꼴찌. 꼴찌. 두 바퀴 날아와, 이렇게. 아, 그만하세요. 됐어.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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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시작! 고무줄에 손을 잡으면 안 돼. 고무줄 손 잡으면 안 돼. 고무줄은 손 잡으면 안 돼요. 고무줄은. 선생님 지금 고무줄. 다시, 다시, 다시. 마지막 한 개씩 남았어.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아! 옮겨도 돼. 와! 4등. 이구동성으로 글자로 외칠 거예요. 안다고 하면 손 딱 치시면 말하면 안 돼. 예. 손 먼저 들어서 기회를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글자. 정답! 야, 아이, 꽃배뚜알 중에 뭐로 맞췄어요? 꽃배뚜알. 온! 아, 너무 잘해. 아, 역시 우리 총무님 발음이 좋으시네. 그 다음에. 누가, 예, 하세요. 정답! 이렇게 상품 주기가 힘듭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수고하신 우리 사목형 분들께 먼저 4등. 4등. 꼴찌 아니고 4등. 예. 4등은 3조. 3조 대표, 3조 대표. 예, 2등은 2조. 2등. 예, 다음은 3등 할게요, 3등. 3등은 신부님이 속하신 4조. 역시 1등은 1조.
지금 옆에 있는 친구들도 괜찮고 우리 집에 있는 부모님도 괜찮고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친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을 나에게 초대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공간 허락해 주신 주님 안에서 같이 한번 나눠보자, 이런 생각으로 이런 마음으로 같이 나눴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음 한번 더 불러보도록 할게요.
그대의 수많았던 마음이 그분의 마음 안에 머물길, 그대의 많은 생각들 속에 그대가 지치지 않게. 그대 내 마음 바라보아요. 따뜻한 그대 미소가 날 설레게 하죠. 그대 나의 손 잡아볼래요. 그대와 걷는 길, 그 희망의 길을 살아요.
그대의
수많았던 마음이 그분의 마음 안에 머물길, 그대의 많은 생각들 속에 그대가 지치지 않게. 그대 내 마음 바라보아요. 따뜻한 그대 미소가 날 설레게 하죠. 그대 나의 손 잡아볼래요. 그대와 걷는 길, 그 희망의 길을 살아요.